두유랑 우유 섞어서 줘?
응.
기분이 어떨 것 같아?
좋아요.
어? 트름했는데? 태인이 기분 좋을 때 어떻게 해? 한번 해봐. 자, 아빠가 섞어서 줄게. 5대5로 섞어줄게. 누나도 좀 줄까?
어.
누나도 좋아하잖아. 좋아할 것 같아.
괜히 작아졌어.
알았어. 두유 보고 싶어, 내가?
우.
우.
우야.
음.
파이.
쫓아내 빨리. 쫓아냈어?
어.
잘했어요. 이리 와. 내려와. 태인이 버튼 눌러볼래?
어.
이리 와, 내려와 얼른.
왜?
버튼 누르려면 저기로 와야지.
왜?
이리 와. 응, 버튼. 이 버튼 보이지?
응.
꾹 눌러봐. 엄지로.
엄지.
응. 불이 켜질 거야. 됐어. 이리 와, 아빠 보여줄게. 하나, 둘, 셋.
왜?
으짜.
풍차.
뱅글뱅글 돌지?
어.
이게 뱅글뱅글 돌면서 거품이 생겨.
응. 왜?
거품이 생겨야지 부드럽게 마시지.
왜?
태인이가 그 식감이 좋잖아.
왜?
얘 내려와. 무거우니까.
그래.
내려올 거야?
안 괜찮지.
싫어? 무거운데.
괜찮아.
아빠가 무겁다고.
안 떨어져.
어, 안 떨어진다고? 저리, 저리 떨어져.
와. 아빠 저도.
기다려. 어, 닫으라고? 태인이가 닫아줘, 그러면.
알겠어.
어, 고마워.
닫았다.
잘 닫아봐, 더. 응, 잘했어. 꼭. 됐어. 나도. 잘했어. 이제 내려가.
좀.
왜? 아빠 불편하잖아.
왜?
응, 내려와. 기다리면 돼. 뚜껑에 김이 생겼잖아.
응.
뽀얘졌지?
응.
왜 김이 생긴 거야? 누나도 주자 이제 이번에.
응. 나도 아빠 폰.
놔두라고 아빠 폰?
응.
왜?
진아.
그리고 태인이 두 손을 안으라고?
응.
그치? <laughs> 알았어, 내려놓게. 태인이. 태인이 내려와.
안 돼.
알았어. 아, 아!
응, 자,
아, 아빠 옷 늘어나잖아. 내려오면 안 돼?
응.
내려와 이제.
안 돼.
어이, 우유랑 두유 너무 많이 넣었나 보다. 내려와봐. 컵 가지고 오세요.
좀.
뛰어! 저기 있잖아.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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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짱구.
줘, 아빠가 줄게.
됐다.
응, 됐어. 아빠가 줄게.
숟가락 어디 또?
아빠가 여기 줄게. 기다려줘야 돼. 몇 번 줄까?
많이.
세 번 줄게.
응.
두 번, 세 번. 됐어?
두.
더? 알았어.
많이. 아니, 이렇게 했어요, 또.
누나 줘야 돼서. 누나도 줘야지. 자, 가져가서 마셔. 엄청 많이 줬어. 맛있게 마셔. 커트. 수저 저기 있어.
숟가락.
숟가락 여기 있어.
없잖아.
여기 있잖아.
토끼.
응, 토끼 가서 앉아서 마셔.
버블.
응, 버블. 마셔, 이제.
버블, 버블, 버블. 버블, 버블, 버블. 외워. 응.
Bubble, bubble, bubble. Where are you? 한 거야? 누나도 줘야지.
아. 돈, 다 무지지다.
맛있어? 앉아서 마셔. 앉아서 마셔.
이따야.
거기서 마실 거야? 응? 맛이 어때?
어, 만큼의 취해도 한국어야.
달콤해서 그래서 안 줄 거야?
응.
누가 줬어? 태인아, 누가 줬어 그거?
태아 그거 누가 줬어?
아빠가 엄마 아빠야.
그치? Thank you 할 거야? Thank you 했어?
빨리 타추.
I love you.
따지똥.
응. I love you 해줄 거야?
S T D E O T.
알았어.
숫자잖아.
알았어. 숫자잖아 그건.
F T D E F G A T J K R R R O.
다 먹었어? P.